안녕. 디비오예요. 어디 가고 있으세요, 김현빈 씨? 아주 좋아요. 어디 가고 있어? 오, 오, 과자 광고입니까? 그거 무슨 초콜릿 과자? 김현빈, 오늘 어- 지금 어디 가는지 너가 설명을 해줘야지.
서울.
서울에 뭐 하러 가는 거야?
파스타.
파스타 먹으러?
응.
어, 오늘 옷의 컨셉은, 스타일은? 오늘 무슨 스타일이에요? 한번 생각해 보세요.
회색.
어? 무슨 스타일?
회색 스타일.
<laughs>
갈색이지.
회색 스타일이라고?
브라운. 현민아, 브라운 컬러잖아, 브라운.
사색을 하고 있는 김현빈 씨. 아주 좋아요. 분위기 짱짱.